호국 영령이 잠들어 있는 서울 현충원의 아침. 단정한 옷차림에 사뭇 긴장된 표정.
일동 묵념.
공손히 두 손 모아 묵념을 하는 이들은 국가공무원 5급 공채에 합격한 305명의 예비 사무관들이다. 3년 만에 대면 교육이 진행되면서 공직자로서의 첫걸음을 이곳 현충원에서 경건한 마음으로 시작해본다. 참배를 마치고 1시간여를 달려 도착한 이곳. 충북 진천에 위치한 국가공무원 인재개발원. 앞으로 진행될 17주간 신임 관리자 과정 교육의 중심이 될 것이다. 코로나로 인해 3년 만에 열리게 된 전체 대면 입교식.
먼저 이번 과정에 입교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공직생활에 있어 가장 큰 힘이 될 동기들과 공직생활을 위한 많은 가르침을 줄 교수님들을 만나는 시간이다.
네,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공직자의 삶의 지표가 되어줄 공무원 헌장 낭독. 교육생 대표 두 사람이 낭독을 준비 중이다.
살짝 긴장되는 것 같아요. 살짝 긴장되는 것 같아요.
저는 아무 생각이 안 났어요. 저는 오늘 아침부터 긴장했었어요.
최우영, 성소윤 교육생 대표의 공무원 헌장 낭독이 있겠습니다. 교육생 대표분들께서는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공무원이다. 우리는 헌법이 지향하는 가치를 실현하며 국가에 헌신하고 국민에게 봉사한다.
떨린다는 말과는 다르게 두 사람은 낭랑한 목소리로 의젓하게 낭독을 해내는데
우리는 국민의 안녕과 행복을 추구하고 조국의 평화통일과 지속가능한 발전에 기여한다.
이렇게 모든 것에 최선을 다하는 교육생들의 열정 에너지를 곳곳에서 느낄 수 있었다.
이에 굳은 각오와 다짐으로 다음을 실천한다. 하나.
그런데 유독 같은 교육생들끼리 화기애애한 모습이 눈에 띄는데 처음 만난 사이치고는 너무 친해 보인다.
저희 만난 지 3일, 이게 말이 좀 이상한데? <laughs> 알게 된 지 3일 된 사이.
네, 만난 지 3일이요?
아, 그 합격생들끼리 그냥 얼굴 한번 보는 자리가 있었는데요. 그날 같은 테이블에 그냥 약간 좀 우연하게 같이 앉게 돼가지고 그때부터 알게 됐습니다.
합격 후 국가인재원 입교까지 몇 개월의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많은 합격생들이 다양한 경험을 해본다는데 앞으로 함께할 동기들과의 모임도 그중 하나라고 한다. 입교식과 상관없이 계속해서 교육생들로 북적이는 곳도 있다. 바로 인증샷 맛집으로 알려진 강당 입구 앞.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매년 기수마다 이곳 문구가 달라진다는데 올해의 문구는 바로 이것이다. 대한민국 사무관. 아직은 어색한, 하지만 앞으로 그 길을 가게 될 그들.
네, 저는 신입, 아, 지금 긴장이 돼.
그냥 편하게 해주시면 돼요.
네, 저는 신임 관리자 과정 제67기에서 연수 중인 기계직렬 김재윤입니다. 집에만 있을 때는 그렇게 실감이 나지 않다가 또 이렇게 아침에 현충원에 그 참배를 드리고 하니까 사명감이 정말 끌어오르는 것 같습니다.
저는 65회 일반행정직 전국직 김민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좀 공평하고 정직한 공무원이 되기 위해서 일단 모든 사람들에게 평등하게 대하고 깊숙하게 생각을 하고 글을 펼치는 사무관이 되고 싶습니다.
교육생들의 떨리는 마음이 가득했던 입교식이 끝나자 이제 또 다른 떨림이 다가온다. 바로 교육생 등록과 기숙사 배정.
네, 207번 임근영.
대박, 같은 방이다. 409. 대박. 아, 약간 이거 저도 408.
얼굴 등록을 해야 앞으로 수업에서 출석 인정을 받기 때문에 꼼꼼하게 교육생 등록을 한 후 배정된 기숙사로 이동할 수 있다.
이제 기숙사 배정 받으시잖아요.
아, 네.
어떠세요, 좀 심경이?
아, 떨려요. 룸메랑 친해지고 싶은데, 아, 기대되네요. 기대되기도 하고 떨리기도 하고.
아세요?
아직은 몰라요. 이제 가면은 배치 받지 않을까요? 그렇다고 듣기는 했는데 같은 분인분 중에 한 분이겠죠? <laughs>
교육기간 동안 같은 방을 쓰게 될 룸메이트와의 궁합이 무엇보다 중요할 수밖에 없을 텐데.
네, 맞아요. <laughs> 저희 룸메들이에요.
룸메이트 누구세요?
룸메이트 여기요.
다행히 여긴 룸메이트들 간의 합이 매우 좋아 보인다. 이들을 따라 기숙사 방을 구경해보기로 했다.
오.
최초 공개! 진천 국가인재원 기숙사를 소개합니다.
따라라라라.
기숙사는 2인 혹은 3인이 한 호실을 쓰게 돼 있는데 각자 따로 방이 주어지기 때문에 개인 공간은 충분한 편이다.
그래, 나 여기. <laughs> 제 방은 일단은 옷장이 있네요. 여기 근데 키가 있어요. 이거 약간 어디 쓰는 거지? 아, 여기 있다. 이거 잠기는 건가 봐요. 귀중품을 여기다 놓고 보관할 수 있게.
어떻게 방 마음에 드는 것 같으세요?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생각보다 방이 크고, 너무 좋아요. 저는 솔직히 얘기를 듣기 전에는 약간 학교 기숙사 같은 분위기 아닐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보단 훨씬 좋고 개인 공간과 공용 공간이 적절히 어우러진 매우 좋은 숙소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너무 영업용 멘트 같았네요. <laughs>
방은 만족하는 것 같은데 함께 살 룸메이트들은 어떨까?
저 100점입니다.
저 200점이요. 그럼 저는 300점 줘야죠. <laughs> 와, 도합 600점.
제가 봤을 때 원래 알던 사이가 맞는 것 같아요.
오늘 다 초면이에요.
앞으로 진행될 교육과정이 쉽진 않겠지만 마음이 맞는 룸메이트와 동기들과 함께라면 즐겁고 열정적으로 17주를 보낼 수 있지 않을까?
교육 기간 내내 하나도 허투루 하지 않고 뭐든지 열심히 하는 게 우선 목표입니다.
이 정책 기획을 제대로 배워서 앞으로 정말 더 살기 좋은 사회를 만드는 데 제 힘을 보태보고 싶습니다.
이 동기분들과 같이 이렇게 협력하고 소통하는 그런 기본적인 소양을 조금 더 갖추고 싶고, 이를 바탕으로 이제 국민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정책을 기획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나 능력들을 좀 갖추고 싶습니다.
주어진 시간에 약간 최선을 다 해가지고 후회 없는 연수 생활 보내고 싶습니다.
제가 운이 좋게 공무원 헌장을 낭독하게 되었는데, 네, 그 헌장 내용을 잊지 않고 앞으로 이제 공무원 생활 할 때도 끝까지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공동의 선과 공공의 이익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공무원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s they were a year ago.